예, 할렐루야. 신년 예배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아, 이 땅에 수많은 직종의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직종 중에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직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소방관을 들 수가 있습니다. 왜 소방관들이 존경을 받겠습니까? 바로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에는 분명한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회사에 출근하는 분도 목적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는 성도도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순종하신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교회 존재 목적과 사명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구하고 얻는 일입니다. 그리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을 이천이십이 년 새해 표어로 삼았습니다. 본문을 통해 깨닫는 은혜가 이 시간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교훈은 생명을 얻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십 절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생명이 이 땅에서 가장 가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보니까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억만금의 물질로 왕의 권세로도 생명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얻는 교회가 된다는 것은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교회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생명을 말할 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육, 여러분의 몸입니다. 이 육신과 몸을 뜻하는 육신적 생명인데 비오스라고 말합니다. 이 육체적 생명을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생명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잠시 잠깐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신적인 생명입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얼이라고 표현하지요. 또 혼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푸시케라고 하는데 사고와 이론과 지식 등을 포함한 인간관계를 말합니다. 다른 말로 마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영적인 생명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근원적 관계적 생명을 말합니다. 사람이 창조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 존재로 지음을 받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이 영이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에 이 영적인 생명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생명이 한 가지뿐이라고 생각하고 육이 죽으면은 끝난다고 여기지만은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영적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영적인 생명을 공급해 주는 것, 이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들은 각 지체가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 즉 죽어가는 육체의 영적인 생명을 공급해 주는 일, 진짜 생명을 주는 일을 감당하는 사명을 가진 교회와 성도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모여서 교회를 이룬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의 역할이 무엇이냐? 바로 생명을 공급해 주는 일입니다. 발전소가 있습니다. 수력발전이든 풍력이든 화력발전소든 발전소가 있어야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물이 많고 아무리 전기가 풍부하고 많아도 발전소를 거치지 아니하면은 그것을 에너지로 사람들이 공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처럼 교회가 이 땅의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영적인 발전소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십이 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말씀 보니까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곳에 모든 죽은 것이 살아나는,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의 역사, 창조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곳에 죽음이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곳에 저주가 떠나갑니다. 예수 생명이 있는 곳에 질병이 떠나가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생명이 있는 곳에 기적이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여러분의 환경과 일터와 직장, 가정이 온전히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생명이 이 나라, 지금 현재 어려운 이 사회 모든 것을 새해 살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생명을 얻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나? 첫째는 말씀을 먹어야 돼요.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양의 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생명을 얻는 것은 꼴을 잘 먹어야 돼요. 양이 풀을 먹어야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의 참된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받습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다. 요한복음의 증거지요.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자 예수님. 마귀는요, 말씀이 우리 심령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방해를 엄청 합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하는데 마귀를 뜻하는 것이죠. 늘 우리의 심령이, 환경이 옥토를 만들어야 말씀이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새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먹는 성도들 되셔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활동해야 돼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것은 뭐든지 다 활동을 합니다. 헌신과 봉사, 전도와 기도를 포함한 모든 포괄적 활동을 말합니다. 겨울이 요즘에 유난히 춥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더 움츠리면은 질병에 걸려요. 활동해야 건강한 거예요. 교회는 생명력 있는 유기체, 움직이는 존재예요. 그래서 교회는, 성도는 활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프리카의 시장 개척을 위해서 회사에서 두 사람을 영업사원을 보냈어요. 한 사원은 아니 모두 다 맨발로 다니는 이곳에 무슨 시장 개척이야 하면서 이왕 아프리카까지 왔으니 실컷 놀자. 그래서 놀자판이에요. 뭐 게으름 피웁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원은 야, 모두 다 맨발로 다니는 것을 보니까 이곳에서 신발을 팔면은 어, 무궁무진한 시장이 되겠다. 열심히 활동하고 막 움직이면서 시장 조사를 하고 다녔습니다. 여러분이 사장님이시라면은 어떤 직원을 쓸 것 같습니까? 게으르고 아무 일 않는 종을 쓸까요?
성실한 직원을 아마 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 어찌 보면은 영업사원이에요. 열심히 활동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활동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움직이는 교회, 활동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영혼 사랑이 있어야 생명을 얻습니다. 한 줌의 재로 사라지고 짧은 시간 사는 육신을 위한 도움을 주어도 생명의 은인으로 떠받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주고 천국 소망을 준다면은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는 것일까요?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입니다. 영생으로 가는 문입니다. 양은 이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과학으로, 물질 문명으로 그 문으로 들어가면은 멸망할 뿐이에요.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변인들이 육신의 생명이 붙어 있을 때 그때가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에는 모든 성도들이 한 영혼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출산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영적 양육의 기쁨을 누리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이 교회 공동체가 생명을 살리는, 생명을 얻는 귀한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교훈이에요. 더 풍성해지는 성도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성도의 일차적 목표라면은 두 번째 목표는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런데 어떻게 사는가? 이 물음을 늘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 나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현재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냉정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하셨습니까? 믿음의 성도다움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문제 앞에서 허둥대고 낙심하며 원망하며 혹 남을 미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인격과 삶은 아닌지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내지 못한다라면은 먼 미래의 천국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현재 주님과 동, 늘 동행하고 성령님의 은혜를 공급받지 못한다면은 과연 미래에 공급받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믿음은 언제나 여러분 현재입니다. 아, 과거에 내가 잘 믿었었어. 나도 교회 다니던 사람이야.
내가 이랬다 저랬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자랑합니다. 아, 또는 나는 나중에 시간 되면 잘 믿을 거야. 지금은 형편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내가 꼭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뭐 전도하면 저도 그런 분들을 가끔 만납니다. 나중에 잘하겠다 큰 소리 치는데 누군들 그런 말 못할까요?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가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풍성한 인생이 되고 새 출발을 잘하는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 한다. 맞습니다. 이 세상은요, 살리는 것 같은데 종국은 죽이는 거예요. 서로 경쟁하면서 죽이고 있어요. 내가 승리하면 다른 한쪽은 가슴 아파합니다. 이게 세상 원리예요. 마귀가 주는 것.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모두가 좋은 것, 살리는 것, 풍성한 것, 넘치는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또 국내적으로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새해는 달라질 것이다라는 소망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난과 질병, 틀어진 인간관계, 자녀 문제, 모든 잘못된 것들, 문제 등등이 회복되리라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은요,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끼 음식을 먹고 아들과 함께 죽어야지, 그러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음식을 선지자 엘리야가 와서 얄밉게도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나에게 먼저 가져오라는 거예요. 야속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여인은 엘리야 선지자를 먼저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 여인이 자포자기해서 그런 것 아닙니다. 어리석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 것이 아니에요. 그 여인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믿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과 복을 풍성히 부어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결과 이 여인은 그 기근이 끝날 때까지 음식과 기름을 공급받았어요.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더 풍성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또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순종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지만은 순종함으로 죄 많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양들을 위해 친히 내어 주셨습니다. 성도라면은 마땅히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정말로 막 밤잠 못 자고 머리가 아플 정도로 갈등이 일어나고 이러한 일들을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비웃고 무시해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만든 노아의 순종, 백세에 닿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번제물로 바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의 순종, 음탕한 아내 여인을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것에 순종한 호세아의 순종, 처녀가 잉태하여 잉태하면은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주의 계집종이오니 뜻대로 하시라는 마리아의 순종, 우리들도 이 순종의 반열에 새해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풍성한 삶이 따라올 것입니다. 두 번째는 풍성한 인생이 되려면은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줄을 잘 서야 된다고 하죠? 줄을 잘 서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다이어리를 사려고 교보문고에 갔어요. 타임스퀘어. 그런데 줄이 그냥 얼마나 길게 서 있는지 한 시간은 넘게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못 사고 그냥 왔어요. 줄을 잘못 서면 안 되겠다 싶어서 왔는데, 아니, 전도사님이 어디서 다이어리가 많이 생겼다고 하면서 저에게 선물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히 받았어요. 이 세상에 어디가 옳은 길이고 어디가 죽음의 길인지 어디가 생명의 길인지 잘 판단해서 여러분 줄을 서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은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팔 절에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과의 연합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요, 주님 안에 거하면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공급을 받아요. 가지가 포도나무를 통해서 공급받아야 생명이 살아나고 열매를 나중에 맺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생명이 없어요. 죽는 거예요. 가지가 말라서 불에 던져 사른다고 말씀했습니다. 세상 헛된 것들 붙들지 마시고 오직 예수님을 붙드시고 그 안에서 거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풍성한 인생이 되려면은 희생으로 섬겨야 됩니다.
우리는, 성도는 세상을 거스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게 아니라 천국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아멘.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려니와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이 한 알의 밀은 희생이죠. 그리고 섬김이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각박해도 몰인정해도 괜찮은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요. 어, 연말에 보니까 기부하고 남을 돕는 참 귀한 손길들 많이 보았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교회와 이 땅의 성도들이 희생하면 세상은 밝아질 것입니다. 섬김의 본을 보이면 세상은 좋아질 것입니다. 마귀는 멸망시키고 섬김 받게 하고 높임 받게 하고 유혹합니다. 그런 자리는 다 양보해 주시고 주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희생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주인공이 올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풍성한 인생이 되려면 승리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패배하는 것으로 보였지만은 성경의 말씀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승리자라면은 예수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도 승리자입니다. 승리해야 여러분 영적인 풍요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은 것은 광야에서 죽은 것뿐입니다. 그러나 승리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약속의 땅, 풍요의 가나안 땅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도요, 이기면은 상패도 받고요, 때로는 상금도 받고 명예도 얻습니다. 풍성해져요. 영적 세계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마귀와 세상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박해와 핍박을 견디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십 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풍성이로 번역된 단어가 페리손이라는 단어인데요. 그 원어의 뜻은 필요한 것 이상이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충분히 남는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여 살릴 뿐만 아니라 충분한 만족을 주시는 것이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 성도들은 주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 두 가지가 확실함을 알려주어야 됩니다. 첫째는 영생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이 있다. 또 다른 하나는 충분한 만족임을 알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더 풍성한 삶을 사는 수많은 간증들을 우리는 쉽게 주변에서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가난이 해결되고, 예수 믿고 질병에서 놓임받고, 예수 믿고 관계가 풀리고, 예수 믿고 마귀에게서 놓임받고, 예수님 믿고 참 평안을 누리고, 예수 믿고 참 기쁨을 누리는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새해 이천이십이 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예수 믿고 더 풍성해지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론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서 그 선한 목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어진 그곳에서 선한 목자가 되시면은 영혼들이 살아날 것입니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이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주변에 화목의 역사, 평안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지금까지 계속되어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름으로 새해 생명을 얻는 교회, 더욱더 풍성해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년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집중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에 더 풍성해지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